경기도 문화유산을 찾아서 오늘은 이천의 김좌근 고택을 찾아갑니다. 조선 후기 권세가 주택의 모습을 잘 보여주는 이곳은 안동 김씨 세도기 후반의 중심 인물이었던 김좌근의 고택입니다.
지붕을 보면은 구름이나 학, 그리고 연꽃을 누비고요. 특별히 별채에 있는 창살을 보자면은 사분합살로 안정적이고 아름다운 창살이죠. 멀리서 들어오는 입구에서나 가까이서 봐도 정말 안정되고 반듯하게 잘 지어진 조선 후기 전통 가옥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러한 점들이 이천삼 년도 경기도 지정문화재 민속자료로 지정된 중요한 점이 되었지 않나 생각합니다.